편지 한 통이 다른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요?
사형수로 3년, 무기수로 10년을 감옥에서 보낸 김성만님은 북한에서 온 사람과 대화를 했다는 이유만으로 붙잡혀 갔습니다.
30년 전 국제앰네스티는 30명의 양심수 중 한 명으로 김성만님을 선정했습니다. 미국, 독일, 영국 등 전 세계 국제앰네스티 회원들은 한국 정부에 탄원 편지를, 수감된 김성만님에게는 연대 편지를 보냈습니다.
그 결과 김성만님은 1998년 석방되었고 지난 2021년에 무죄 선고를 받았습니다. 36년 만이었습니다.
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사람을 대신해 목소리가 되어줄 수 있는 편지 한 통.
문장 하나, 단어 하나로 전 세계 사람들은 함께 연대할 수 있습니다. 국제앰네스티는 매년 연말 전 세계적으로 편지쓰기 캠페인을 진행합니다.
여러분의 편지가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. 우리의 편지는 생각보다 힘이 셉니다. 지금 저와 함께 편지를 써주세요.
함께 쓰면 더 강해지니까요.
Write for Rights.
국제앰네스티 편지쓰기 캠페인.